남녀노소 누구나 흥미진진한 그림 여행의 세계로 빠질 수 있는 호로로의 숨은그림찾기 세계여행이 출간되었습니다. 책에 있는 많은 세계여행 중에 몇 군데를 찾아가 숨은 그림 찾기와 다른 그림 찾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시청자 퀴즈 정답을 맞히신 구독자분들 중에 15분을 추첨해서 호로로의 숨은그림찾기 세계여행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여행지는 호주 루나파크입니다. 칫솔과 안경, 다이아몬드를 찾아주세요. 농구공과 편지봉투를 찾아주세요. 깃발과 압정을 찾아주세요. 성냥과 버섯을 찾아주세요. 두 번째 여행지는 한국의 경복궁입니다. 자동차와 국자를 찾아주세요. 식칼과 트럼펫, 가위를 찾아주세요. 덤벨과 화살을 찾아주세요. 유람선과 빗자루, 우체통을 찾아주세요. 세 번째 여행지는 프랑스 에펠탑입니다. 이 그림엔 서로 다른 10곳이 있습니다. 최대한 많이 다른 곳을 찾아주세요. 시간 제한은 없으니 일시정지 하시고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.
네 번째 여행지는 영국의 빅벤입니다. 서로 다른 10곳이 있습니다. 최대한 많이 다른 곳을 찾아주세요. 다른 10곳 중에 여러분은 몇 곳이나 찾으셨나요? 평균적으로 6곳 이상 찾으신 분들은 뇌 활동이 매우 활발한 편일 것입니다. 시청자 퀴즈 나갑니다. 아이들에게는 집중력 향상, 중장년층에게는 두뇌 트레이닝 효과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흥미진진하게 즐길 만한 세계여행 그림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책 제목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 5월 21일 일요일 날 책 제목을 맞히신 구독자 15분을 추첨해서 해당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